대법원장 오늘 한마디 해야 되겠어요. 국민의당 박지원 그래 놀면 안 되는 겁니다. 이랬다 저랬다 말이지. 어? 그래서 오늘부로 국민의당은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정권의 이중대거 허수아비다! 이렇게 정의를 해야 되겠단 말이죠. 바른정당이야 요즘 자기들 스스로 바른정당이라 그럽니다. 바른정당 국회의원 20명 중에 지금 부정부패를 걸리가지고 조사받고 있는 사람 몇 명이나 아십니까 여러분? 이런 새끼들이 또 욕하면 안 된다. 이런 놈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하고 등 뒤에다가 칼 꽂고 바른정당이라고 나갔습니다. 여러분, 기가 막힌 노릇 아니겠어요? 결국 지난 총선 전에 김무성이 당대표 할 때 180석 얻는다고 희덕거릴 때가 지난 총선 때 아닙니까? 그때 대통령이 누구예요? 박근혜 대통령 아닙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 제가 원내 수석하고 있었는데 김무성이 180석 얻는다. 원유철이도 180석 얻으니까 표정관리해야 된다. 이따위 말하는 것들이 대통령 잘못했다고 배신을 하고 말이지. 이거는 정치인의 배신이 아닙니다. 이거는 인간적으로 있을 수 없는 배신을 한 거예요. 인간적으로. 제가 정세균 의장이 제가 발언을 좀 해야 되겠다. 대통령 탄핵을 하는 본회의장에서 발언을 못하게 하면 어떡하냐. 발언권을 안 주는 거예요. 발언권을. 그래서 기자들 다 있는 데서 제가 의총에서 얘기를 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십니까? 너가 만약에 대통령 탄핵시키고 나면은 그 역사적 책임은 탄핵했는 놈들이 다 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좌파들한테 정권 주고 탄핵하고 나니까 나라 망하는 꼴, 나라 망해가는 꼬라지를 지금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나라가 그냥 망하는 것도 아니고 오늘 내일 전쟁이 난다고 미국에서는 폭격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정신없는 문재인 씨는 지금 마누라 손 쥐고 미국 갈 때입니까 여러분? 정신이 없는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불안해가지고 지금 문재인 씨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도저히 북핵을 막을 도리가 없다. 도저히 김정은 저거 막을 수가 없다. 그러면은 미국 보고 가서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미국에서 김정은하고 북핵을 regime change 드러내달라. 이게 정답 아닙니까 여러분?
아니, 북핵하고 김정은을 드러내지 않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불안해서 이제 어떻게 사냐 말이에요. 핵을 가진 북한하고 핵을 가지지 못하고 있는 대한민국하고 앞으로의 우리 미래 세대, 지금의 현재 세대부터 미래 세대까지 굴종의 국가가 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6차 핵실험하기 전에 드러내야 되는데, 6차 핵실험하기 전에. 그런데 이 정권 바뀌는 바람에 박근혜 대통령 계셨으면은 6차 핵실험하기 전에, 박근혜 대통령의 임기 끝나기 전에 북핵을 드러내고 김정은 드러냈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썩어빠진 놈들이 말이죠. 제가 그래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싸움은 박정희 대통령 각하하고 김일성의 싸움이다. 이 싸움의 본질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본질을. 지금까지 몇십 년 동안 싸웠던 좌와 우의 싸움에서 김일성과 박정희 대통령의 싸움인데 우리가 잠시 김일성 파들한테 잠시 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영원히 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안 계시죠? 왜? 그것은 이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얼마나 많은 침략을 받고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아도 살아남았는 대한민국 아닙니까? 우리 동족끼리 총불을 겨누고 싸워서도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켰던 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아닙니까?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까지 보수우파의 가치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켜왔던 것이 지금의 대한민국 국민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대한민국에 좌파 독재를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는 좌파 독재를 하는 거예요. 법을 다 지고 문화계 다 지고 언론방송 다 장악하고 보수 우파들한테 입에다가 재갈 다 물리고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우파, 보수 우파 국민들은 이런 겁니다. 굉장히 착한 거예요. 그러다가 다 당했잖아요. 보수 우파 국민들은 그냥 보고만 있은 겁니다. 지금 소위 말하는 자한당, 비겁하고 용기 없고 행동하지 못하는 그런 웰빙 정당 말입니다. 이게 그런 정당들이 보수 우파를 대변할 수 있겠습니까? 보수의 뿌리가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 정신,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강병과 반공정신, 박근혜 대통령의 자유통일에 대한 의지, 이 뿌리가 천천히 내려오는데 이 뿌리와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정당이 보수우파 정체성, 보수우파의 가치를 즐길 수 있다고 보십니까, 여러분?
저는 그래서 얘기합니다. 만약에 단일화 단일화 얘기했을 때 나는 홍준표가 잡놈이라는 거 제가 먼저 알았단 말이에요. 저하고 같이 국회의원 생활을 4년 했잖아요. 벌써 알았단 말이에요. 만약에 저라도 단일화, 저는 단일화하면 좋죠. 지금 한 자유한국당 들어가가지고 지역구 다음에 사선할 거예요. 그런데 홍준표를 알기 때문에 이 단일화 들어가면은 박근혜 대통령 그냥 감옥에서 10년 살든 20년 살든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단 말이에요. 아니, 대통령께서 10원 한 푼 먹었다고 언론 나오는 거 보셨습니까? 오늘 제가 박근혜 대통령님 지금 재판하는 재판정에 지난 수요일날 추첨회가 돼가지고 오늘 대통령 뵙고 왔어요. 얼굴이 수척해가지고 얼굴이 그냥 하얀 게 아니고 노래지셨단 말이에요. 이건 뭡니까? 아니, 구속 사유가 되지도 않는 분을 구속을 시켜가지고 일주일에 4번씩, 그죠? 하루에 10시간씩 살인재판하는 것은 이거는 정치적인 인신감금이에요. 인권유린, 인권 탄압이 아니고 이거는 정치적 인신감금이란 말이에요. 한번 따져볼까요? 자기들이 더불어민주당 당사에 걸어놓는 김대중 홍삼트리 아들들 다 돈 처먹었잖아요. 누가 누구를 단죄하겠다는 거야 도대체? 자기들이 자랑하고 있는 노무현 직접 받고 노무현 마누라 군양숙이 640만 불 다 받았잖아. 도대체 누가 누구를 단죄하겠다는 겁니까? 누가 누구를 단죄해야 되는 겁니까? 박정희 대통령 18년 동안 임기 동안에 돈 부정부패했다고 여러분 보셨습니까? 이 인간들 5년 7년 하면서 5년 임기 중에 아들들 다 헤쳐먹고 김영삼, YS, 김현철이 헤쳐먹잖아요. 도대체 누가 잘못하고 누가 진실이고 누가 가짜인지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이 돈 먹었으면 한 사람에도 나왔겠습니까? 지금 8개월 동안 대통령을 특검, 검찰 다 조사했는데 결국 기결이 뭡니까? 이재용이가 말을 한마디 줬나 안 줬나? 일국에 1571만 표를 받은 대통령이 52%를 받은 대통령이 말 한마디를 줬나 안 줬나 때문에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고 인신감금 당하는 이 대한민국이 진실이 살아있는 나라입니까 여러분? 만약에 우리라도 없었으면 대한민국의 진실은 사라지고 불의가 판을 치는 나라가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정의와 진실을 위해서는 목숨까지 내놔야 된단 말이에요.
불의가 법이 되면은 국민들의 저항과 국민들의 투쟁은 의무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가짜와의 전쟁, 불의와의 전쟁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어요? 누가 하겠습니까? 홍준표가 합니까? 김무성이 합니까? 유승민이 합니까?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태극기를 들었던 사람들이 홍준표가 박근혜 대통령을 출당시키는데도 아직까지 홍준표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도대체 뭘 하겠다는 거예요? 한 번이라도 법정에 와서 박근혜 대통령 모습을 한 보란 말이야. 한 번이라도 법정에 와서 박근혜 대통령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란 말이야. 인권유린 재판하는 거, 일주일에 4번씩 10시간 하는 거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박근혜 대통령 체력적으로 완전히 고갈시키고 그 다음에 뭡니까? 정신적으로 공황상태 만들어가지고 잘못된 선택을 하도록 유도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10월 17일까지 1심 선고 날 센 거 아닙니까? 증거, 정인 같지도 않은 정인들 다 내세워가지고 질질질질 끌다가 확실한 증거 하나도 못 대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뇌물죄 됐다가 안 되니까 제3자 뇌물죄 됐다가 또 안 되니까 묵시법. 도대체 어느 재판에서 묵시라는 것은 에? 증거가 없잖아요. 증거가. 어떻게 묵시로 다 집어넣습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은 무죄 좀 죽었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 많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다 범죄자 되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대한민국의 법치가 무너진 거예요. 쫄지 말아야 된단 말이에요. 가짜 촛불에 우리가 쫄았잖아요. 쫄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지금의 보다 여러분의 아들, 딸과 여러분의 손자, 손녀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태극기의 깃발 아래 다 같이 뭉치고 다 같이 투쟁해야 된단 말입니다. 지금 재판받고 계신 박근혜 대통령께서 만약에 우리라도 없었으면은 저분은 그래서 태극기를 드시고 과거같이 태극기만 들고 운다고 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죽을 각오를 하고 내가 대신 감옥 가겠다, 내가 대신 박근혜 대통령 대신에 죽겠다, 이런 각오를 가지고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좌파 독재 세력들이 그냥 놔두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의 권력은 찬탈당한 거잖아요. 소위 말하는 김일성을 추종하는 통진당 아로 세력들, 민노총 전교조 세력들, 좌파 시민단체들, 썩어빠진 좌파 국회의원들, 거기다가 우파를 사칭하면서 보수를 사칭하면서 자기의 개인을 이익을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 등 뒤에 칼을 꽂은 이 유승민과 김무성 같은 역적들, 이 인간들이 멀쩡한 정통성을 가진 대통령을 탄핵 파면시키고 감옥에 보낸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면은 정신이 똑바로 박혀가 있는 국민들 같으면은 8개월 동안 조사했는데 돈 한 푼 먹은 대통령이, 돈 한 푼 먹지 않은 대통령이 저렇게 고통을 당하면은 이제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후손들이 김일성과 박정희의 싸움에서 결국 대한민국은 김일성이 승리하는 그날이 됐다. 그러면은 민중민주주의, 북한의 사회주의화가 되면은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한테는 지금에 사는 우리가 역사의 죄인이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역사의 죄인으로 살 거냐? 그렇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억울한 박근혜 대통령을 살려내는 역사의 주인으로 살 거냐? 이것이 우리의 갈림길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제 여러분도 옆에 손에 손 쥐고 나오셔야 돼요. 우리가 10만이 50만 되고 50만이 100만이 되면은 박근혜 대통령 저 인간들이 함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만 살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대한민국의 진실과 정의를 찾는 거 아니겠어요? 그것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키는 거 아닙니까? 되돌려 놓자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렇게 가면은 언제 대한민국에 전쟁 얘기가 맨날 나옵니까? 언제부터 대한민국의 전쟁 얘기가 맨날 나왔어요? 눈만 뜨면은 20조, 눈만 뜨면 30조. 왜 그런지 아십니까?
멀쩡한 대통령, 정통성 가진 대통령을 쫓아보내고 나니까 정통성이 없는 거 아니에요. 불안한 거다 말이에요. 불안해서. 그러니까 국민들한테 돈으로 돈으로 박근혜 대통령 때 없던 돈이 문재인 씨 들어오니까 어디 하늘에서 돈이 떨어집니까 여러분? 그거 전부 다 국민 세금 가고 내가 분명히 장담합니다. 10년 내에 이 나라는 IMF보다 더 힘든 상황이 된다. 돈 나올 구멍이 없는데 지금 2% 성장 같으면 제로 성장 아닙니까? 제로 성장의 나라에서 공무원을 17만 명 정원한다. 5년 안에? 뭘 하자는 겁니까 도대체? 도대체 이 나라를 좌파들이 이 나라를 세웠는데 이 나라를 이만큼 만드는데 얼마나 기여를 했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고생해서 피와 땀으로 지켜왔던 이 대한민국을 이 5년 만에 좌파 독재 정권들이 5년 만에 나라를 망한단 말이에요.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것은 국가는 살살살살 빼먹고 비는데 이놈의 전쟁이라는 것은 그렇지 않잖아요. 대한민국에 전쟁이 날 거다. 아니 미국이나 유럽이나 일본은 다들 전쟁 날 거라고 북폭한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나라 썩어빠진 언론 방송들만 조용한 겁니다. 문재인하고 밤에 통화했는 트럼프가 뭐라게 too bad! 역시 나쁜 놈이다 이 말이에요. 그 해석을 또 뭐라고요? 러시아 가가지고는 이 지금 전쟁 난이 하나네 이 북한을 드러내야 되는 판에 북한하고 한국하고 러시아 해가지고 가스관을 묻자고요. 그러면은 가스관 북한이 잠그면은 우리는 북한한테 가가지고 전기불 좀 켜야 되니까 가스관 좀 열어달라 이렇게 구걸합니까? 이게 정신적으로 정상적인 사람 같으면 그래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도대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나라를 그냥 팔아넘길 생각이 아니면은 어떻게 그런 정책을 할 수가 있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유튜브에 다 나오셨잖아요. 애국 유튜브 다 보시고 또 애국 유튜브 퍼날라 가지고 친구분들 좀 보라 그러고 조금 바뀌었죠. 지난 태극기 집회부터 지금의 오늘 태극기 집회 바뀌어갑니다. 왜 바뀌어가느냐? 이제 젊은이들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조졌다. 문재인 때문에 우리 이제 대학 졸업해도 취직하기 날샜다. 정상적인 취직은 어렵다. 이제 아는 겁니다. 제가 그런 얘기했죠. 이 대한민국의 지금의 지도자가 대한민국을 끄는 사람이 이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 폭탄이라도 하나 떨어지면 그 사람은 대한민국 역적이다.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전쟁을 막는 방법은 여러분 잘 보세요. 김정은이 무서워가지고 김정은이가 우리 대한애국당 창당준비위원회 할 때 노동신문에서 우리를 얼마나 깠습니까? 두려운 거야. 그런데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나 대한민국 정치인은 김정은에 대한 regime change 얘기를 아무도 안 합니다. 김정은이 무서운 거야. 이 비급한 놈들이 김정은이 무서운 거예요. 대한애국당만 핵 드러내고 김정은이 드러내자, regime change하자 이렇게 떠듭니다. 대한애국당 여기 계신 허평환 대표나 저나 뭐 목이 모가지가 두 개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할 말은 해야 되잖아요. 대한민국의 전쟁을 막으려면은 그 방법 말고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6차 핵실험 하자 말자 바로 그날 발표했는데 이제 미국에서 아, regime change가 좋은 방법이다. 저는 벌써 미국하고 중국은 얘기가 다 된 걸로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 방법 말고 뭐가 있습니까? 그 방법 말고 아무리 북폭을 빼놓고는 다 대한민국 오라고 다 문을 열겠다고 얘기했던 그 대통령, 그분이 계셨으면은 지금 북핵 6차 실험 전에 벌써 북핵 문제하고 김정은이 끝난 겁니다. 그래서 김정은 쪽에서 김일성을 추종하는 민중민주주의파들하고 친북, 종북 세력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아웃시켜버린 겁니다. 이게 그냥 자기들이 모여가 그런 거 아니에요. 벌써 탄핵 2년 전에 노동신문에 박근혜 탄핵시켜라! 지령이 내려온 거 아니에요. 지령이. 이게 우연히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됐고 파면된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박정희와 김일성 싸움에서 이번에 촛불 저거 인간들 때문에 한판 졌다 우리가. 그런데 우리가 완전히 진 겁니까 여러분? 우리 태극기 깃발이 살아있고 대한애국당이 있는 한돈에서는 절대로 우리는 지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이길 수 있다는 신념과 이겨야 된다는 의지와 투철한 투쟁심을 가지고 한판의 싸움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중간에 연설하다가 구호는 처음 해보는데 구호 한번 해야 되겠어요. 제가 이 구호, 여러분, 제가 이 구호 할 때 어떤 심정으로 이 구호를 했겠습니까?
자, 여러분 한번 해볼까요? 네! 준비됐습니까? 네! 가시밭길로 가라!
가시밭길로 가라!
고통의 칼날에 서라!
고통의 칼날에 서라!
동지들이여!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동지 여러분, 애국 국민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이 대한민국에, 이 행복한 대한민국 다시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대한민국이 민중민주주의파들한테, 북한의 사회주의파들한테 넘기는 꼴을 우리는 절대 볼 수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태극기를 들고 10만 되고 20만 되고 50만 되고 100만 될 때 우리의 그 뜻은 반드시 관철된다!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처음 태극기 들었을 때, 창당준비위원회 이름으로 처음 태극기를 들었을 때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우리를 보고 손짓했습니까? 얼마나 손가락질했습니까? 그런데 이제 국민들이 알아가는 거예요. 아, 문재인한테 우리가 속았구나. 이 좌파 정권들한테 우리가 속았구나. 이제 국민들이 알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더 가열차게 태극기를 들고 태극기의 깃발 아래 모든 애국 국민들이 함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동지들이여, 태극기의 깃발 아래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